수색작전 개시하겠습니다. 우천으로 인해 시야 확보가 어려우니 주의해 주십시오.
신발이 다 젖었네. 짜증나.
흐르는 빗물을 온몸으로 받아내는 것, 그것이 청춘. 그리고 하얀 와이셔츠 속으로 비치는 그
가슴털?
옷을 바닥에 함부로 버리다니. 에티켓이 엉망이군요.
옷이라고요? 일단 주워와 주세요. 뭔가 실마리가 생길지도 몰라요.
예의가 없군 자네들은. 모름지기 혈기왕성한 남녀는 장소를 불문하고.
어디 보자. 별숨리그 성희롱 신고센터 전화번호가.
그레이스 시티 포춘부대 소속 소라 하사입니다. 허.
그레이스 시티의 분들은 아무래도 굉장히 유능한 것 같죠?
자기 일을 제대로 하는 사람들을 이제서야 만난 것뿐이에요.
좋아, 더 말해봐. 왜? 더 말해보라니까. 어서. 우리의 유능함을 칭찬하고 찬양하고 숭배해.
아니요, 나중에 할게요.
아, 뭐야, 재미없게.
스피릿 패스파인더 설치를 서둘러라! 설치 포인트는 A3, C12, C17, D1이다. 아직 생존자가 남아있을지도 모르니 꾸물거릴 틈은 없다.
어?
혹시 쌍둥이였던 건가요?
뭐 사람 목숨이 달린 일이니까. 저래봬도 폼으로 임시 지휘자가 된 건 아니란 말이지.
상황이 확정될 때까지 쓸데없는 잡담은 금지하겠다. 작전에만 집중하도록.
스피릿 패스파인더 설치 완료! 인근의 소울 에너지 반응을 스캔하겠습니다. 스캔 결과 소수의 생명 반응 확인. 이 앞입니다.
진입하도록. 꾸물거릴 틈이 없다.
저 자식들이 무슨 짓을 한 거야?
생존자 반응 모두 사라졌습니다. 코드네임 템페스트의 내부에 존재합니다.
흡수했단 말이야?
섬멸하라. 명령한다. 단 하나도 남김없이 모조리 섬멸하라.
아! 다 없애버릴 거야! 네 녀석들 다 없애버릴 거야! 전방에서 대량의 소울 에너지가 캐치됩니다.
생존자인가?
아닙니다. 좀 전의 것과 같은 단순한 에너지 형태입니다.
신입 가! 가서 완전 끝장내버려!
끝난다. 놈의 부품을 가지고 복귀하도록. 고생 많았다.
자마.
저에게 용무가 있으십니까?
올 일이 있나? 화장실은 저쪽이다.
대량의 소울 에너지는 데브타운 광장에서 캐치됩니다. 엄청난 수치예요. 단순 에너지 수치로 본다면 소울워커와 호각이라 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 자식들, 도대체 얼마나 끌어모은 거야?
중간 규모의 마을 주민 모두가 실종된 정도니까.
프라이드 따위는 땅바닥에 내팽겨쳤다 이건가? 취해졌구나. 래피드 프렌도.
아까도 말했지만 이 정도의 소울 에너지를 모아서 뭘 할 생각인지 감도 안 잡혀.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가죠. 무슨 일을 꾸미는지 우리 눈으로 확인해야 해요. 그리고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이상적인 복수를 말하는 거라면 입 아프게 말씀하실 필요 없어요.
예?
웬 짐승이 울부짖는 소리가!
이 반응, 코드네임 스카이입니다.
스카라고? 그 녀석 분명 고속도로에서.
다리 밑으로 떨어졌었어.
아, 그렇지. 다리 밑으로 떨어졌었지.
응.
클리셰라는 건가요? 실제로 당해보니 어이가 없군요.
어쨌든 리턴 매치를 준비하고 있는 건 분명해.
그리고 이 일련의 일과도 연관이 있을 것도 분명하고.
코드네임 포이즌! 포이즌입니다.
래피드 놈들의 간부가 둘이나? 이거 정말 뭐가 있는 게 분명해.
오, 인간. 생각보다 일찍 왔네. 아무래도 내가 시간을 좀 끌어줘야겠는걸?
날 상대로 시간을 끌어? 주제 파악이 아직 안 되는 모양이네.
자존심을 포기한 남자가 어떤 모습으로 다시 태어날지 궁금하지 않아? 이쯤이면 된 것 같네. 그럼 난 이만 퇴장해야겠어.
바보 같은 녀석. 죽지 마. 꼭 이겨서 돌아와.
이게 너희 인간이 사용하는 힘인가? 그렇군. 너희가 왜 그렇게 강한지 조금은 알 것 같다.
에너지 반응이 이상합니다. 이건 마치...
소울 에너지가 배시와 완전히 융합되어 있어. 이런 일이 가능하단 말이야?
자존심을 포기한 남자인가?
다시 한번 승부다! 널 위해 자존심을, 모든 걸 버린 날 실망시키지 말아다오!
소리칠 가치도 없는 상대였군요, 당신. 자존심을 버렸다고요? <laughs> 재밌네요. 자존심을 버린 당신에게 대체 뭐가 남아있죠? 확실히 말해드리죠. 자존심을 버린 존재는 모두 조금의 가치도 없는 쓰레기일 뿐입니다.
어째서지? 너희 힘은 호각 아니 그 이상일 텐데!
아직 모르나 보네. 배시와 인간은 닮은 점이 많아. 마음의 강함을 힘으로 끌어낸다는 것이 가장 많이 닮아있는 점이지. 마음이 강한 존재가 더 큰 힘을 끌어낸다. 공백 이후 세계에 생겨난 이 절대적인 법칙. 넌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꺾었어. 눈앞의 힘에 취해 힘의 본질을 알지 못한 거야. 네가 우리 신입에게 이기기 위해선 그 잘난 자존심을 버렸으면 안 되는 거였어. 네 스스로 네 힘의 근본을 버린 거야. 사라져버려. 욕망을 잃어버린 껍데기만 남은 불쌍한 배시.
아직이다. 이렇게 끝낼 수는 없다! 힘이 빠져나가고 있다고? 날 거부하고 있는 건가? 플레마님, 죄송합니다.
시시한 싸움이었어요.
작전은 끝났어. 복귀하도록 해.
우리 신입, 내가 본 모습 중에 오늘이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
그러게. 조금만 칭찬해줘도 괜찮을지도 모르겠네.
제대로 무기를 쥐어라. 그래서야 개미 한 마리 죽일 수 있겠나.
괜찮아, 잘 될 거야. 아자!